안녕하세요, 중고차 문비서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직까지도 중고 시장에서 가격 방어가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연령대에 상관없이 아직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포티지R 이더블유디 TLX 최고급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을 말씀드리면 이천십 년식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에 비해 키로수 굉장히 짧고요. 교환 부위 없는 무사고에 성능 점검도 올양호 판정 받은 차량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스포티지 R의 대략적인 시세를 말씀드리면 오백만 원 선부터 천삼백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는 백삼십팔 대 중에 한 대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부터 꼼꼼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전면에 그릴 상태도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고요. 왼쪽 헤드라이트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어, 백화현상이나 얼룩져 있는 현상들은 찾아보이지 않고 있고요. 하단 범퍼 라인도 특별히 거스리는 흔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본넷 상태도 화이트 바디답게 생활 실기스 제외하고는 특별히 눈에 띄는 것들은 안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선텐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엔진룸 가치도 엔진룸 상태도 양호합니다. 좌측 바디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연식에 비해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뒤 휀다랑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 휀다까지도 특이하게 손상된 부분은 안 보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이십 년 팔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고요. 약간의 생활기스들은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D타이어는 지금 트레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는 이 부분 제외하고는 깨끗한 편입니다. 네, 반대쪽 바디부도 한번 볼게요. 자, D핸더도 깨끗하고 이쪽에서 보더라도 어, 문콕이나 찌그러져 있는 현상들은 안 보이고요. 뒷문, 그리고 앞문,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 휀다까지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이 부분은 깨끗하고 어, D타이어 이쪽 상태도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네요. 네, 후면부 상태도 기아 엠블럼, 스포티지, 그리고 TLX 레터링 잘 유지되어 있고요. 왼쪽 편 헤드라이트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금가 있는 현상들이나 깨진 현상들은 보이지 않고 있고요. 하단 쪽 범퍼 라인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공간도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넓은 편 유지되어 있고요. 약간의 새할 기스들 집 나오면서 있는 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물질이나 뭐 찢어진 흔적들은 안 보이고 있어요. 이 차량도 역시 폴딩 했을 때 어, 공간은 상당히 넓은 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앞좌석 시트 상태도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안 보이고요. 어, 스티칭도 어, 굉장히 깨끗하게 어, 들어가 있고 조수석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패스와 함께 안전운전 하십시오.
출력 좋고 엔진음도 괜찮고, 그리고 지금 키로수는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에 비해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메리트는 상당히 있는 차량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아쉽게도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안 돼 있지만 전 차주분께서 하이패스 단말기를 장착했기 때문에 카드 넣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대시보드 상태도 어, 깨끗하고 보이시겠지만 어, 정품 내비가 아니라 상단에 매립이 되어 있는 차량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시보드 하단부에도 깨끗한 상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흰색 바디다 보니 파노라마 선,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죠. 잡소리 없이 잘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모드나 트립 버튼들이 있고, 왼쪽에는 볼륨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면 블루투스 전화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미러도 소리 없이 잘 접히고 잘 펴집니다. 상단으로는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 있고, 아쉽게도 후방 카메라는 장착을 안 해놨어요. 만약 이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는 원하시면 제가 달아드리겠습니다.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면 플레이어 그리고 미디어 버튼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볼륨도 굉장히 좋아요. 음질도 음, 잘 작동이 되고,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 넓은 비상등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시동 켰을 때 오토로 해놨기 때문에 히터가 틀어져 있는데 정말 따뜻하게 잘 나오고 필터 부분에서 냄새나는 것도 전혀 없고요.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앞쪽에는 양쪽 다 열선 시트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기어 레버 박스 그립감 상당히 좋게끔 잡았을 때 D, R, D 어, 미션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그리고 재떨이, 휴대용 재떨이가 들어가 있고요. 컨솔 박스는 조금 작지만 음, 공간은 굉장히 깊게 소지품을 담아낼 수 있게끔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도 열었을 때 넓은 상태로 개방감 있게 열리고, 그리고 가끔 중고차들 보면은 이제 여기 캡이 깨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 상당히 튼튼합니다. 자, 이 열로 제가 한번 넘어가서 설명 이어가 볼게요. 자, 이 열 역시 지금 후열에는 양쪽 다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어, 굉장히 깨끗합니다. 엠보싱도 많이 남아있는 편이어서 뭐 죽어있는 흔적들은 안 보이고요. 해지거나 뜯어진 부분은 없네요. 그리고 적당한 armrest까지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있고, 지금 어, legroom, 제가 키가 작은 편이 아닌데요, 넉넉하고요. 뭐 넓게 다리를 벌려도 어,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아쉽게도 지금 이 부분에 어, 아이가 탔었을 때 좀 생겼던 기스들 같은데 아쉽게도 이 부분은 어, 생활 기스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선루프 파노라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넓은 개방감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레저용이나 회사 출퇴근용으로도 상당히 적합한 차량이고 정말 가볍게 끌만한 차량일 것 같아요. 어, 실내에 탔을 때도 뭐 풍절음도 안 들리고 어, 실내 상태, 뭐 시트 부분, 뒷부분 아이들이 어, 바로 움직이면서 어, 기스 났던 부분들 빼고는 크게 거슬리는 것들은 없네요. 제가 나가서 마무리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문비서가 추천해드린 스포티지R 이더블유디 TLX 최고급형 영상 끝까지 잘 보셨을까요? 어, 날씨가 좀 어두워서 어, 그 점이 조금 아쉽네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십 년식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만큼 어, 금액 대비해서 가성비도 상당히 좋은 차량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저는 실주행했을 때 문제될 만한 차량들은 전혀 안 권해드리고요. 이 차종도 마찬가지로 어, 주행했을 때 엔진음이나 뭐 하부, 하체 잡소리 전혀 없었고요. 어, 실내 상태도 쾌적했었고 이 차량 디자인도 아직까지도 구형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기 때문에 십 년 전 모델이어도 어, 금액 대비해서 가성비 상당히 좋은 차량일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제가 구백칠십에 판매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스포티지 R의 시세를 말씀드리면 오백만 원대부터 천삼백만 원대까지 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어, 이 차종이 마음에 드시면 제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고, 이 차종이 아닌 전차종을 딜러 조합 전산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사장님들께서 원하시는 금액대에 가성비 좋고 문제 안 될 만한 차 권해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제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제가 좀 더 나은 차량으로 찾아서 사장님들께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다들 힘내시고요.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